우리나라 맥주 역사가 시작된 게 사실은 일제강점기 때 시작이 됐는데 팔십 년대까지 맥주 맛이 크게 달라지지 않았어요. 맥주에 대해서는 불만이 많았는데 최근에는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맥주가 굉장히 다양해졌고 법도 바뀌어서 이제는 하우스비어라는 것도 나오고 아주 고급 맥주부터 시작해서 전 세계 맥주를 다 먹을 수 있게 굉장히 많은 변화가 왔죠. 그래서 아, 이 김에 수도원 맥주라는 것에 대해서 오늘 그 여러분께 얘기를 드리려고 이 자리를 제가 폈습니다. 말 그대로 수도원에서 만든 맥주입니다. 그 수도원은 천주교에서 아주 오랜 전통의 종교시설입니다. 그리고 수도원은 특징이 좀 있습니다. 어느 한 성인의 가르침을 따르는 지파 같은 형태로 돼 있어요. 그래서 성 아우구스티노를 따른다든가 성 프란치스코를 따른다든가 성 베네딕토 수도회라는 게 있고, 이 수도회에서 맥주를 만든다? 거기에는 사연이 있습니다. 수도원에서는 원칙이 하나 있어요. 반드시 자급자족을 한다는 원칙입니다. 그래서 수도원 안에서는 기도와 노동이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벽을 둘러치고 그 안에서 수도사들만의 생활을 하게 되는 굉장히 폐쇄적인 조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맥주를 빚는 전통이 생긴 거는 팔 세기경부터라고 알려졌습니다. 왜 맥주를 빚었느냐? 거기는 합당한 이유가 있습니다. 부활절이 되기 전에는 사순절이라는 걸 보냅니다. 사순절 동안은 고행의 의미로서 금식을 한다든가 또 고기를 먹지 않는다든가 뭐 이런 약간의 제한을 두는 겁니다. 금식의 개념이 뭐냐면 딱딱한 음식을 먹지 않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물이라든가 음료는 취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제 그때 수사들이, 수도사들이 먹었던 음식 중에 물로 만든 빵이라는 표현의 이 음식이 있습니다. 영어로는 이제 리퀴드 브레드라고 그러는데 그게 바로 맥주죠. 팔천 년 전에 이집트에서 맥주가 개발이 되고 또 함무라비 법전에 보면 맥주라는 게 표현이 등장하는데 그때 나온 맥주가 어떻게 개발이 되냐면요. 먹던 빵을 그냥 뒀는데 빗물이 적셔졌고 야생 효모가 가미가 되고 빵이 물로 변하면서 맥주가 된 거예요. 마셔봤더니 색다른 맛이 나고 또 알코올 성분이 느껴지고, 그러니까 그런 역사적인 어원으로 본다면 맥주는 정확하게 리퀴드 브레드, 액체빵이라는 표현이 맞죠. 칠백 년 정도 세월이 흐르면서 수많은 수도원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 수도원마다 각지에서 색다른 방법의 또 맥주를 만들게 되고 각자 고유한 향토색을 발휘하고 다양한 맛의 맥주로 발전하게 됩니다.
수도원 역사가 더 길어지면서 또 다른 맥주의 용도가 수도원에서 발생하게 됩니다. 그건 뭐냐면 이 수도원의 재정을 확충하기 위해서 수사들을 위해서 만들었던 맥주의 일정 부분을 시장에 내다 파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생겼는데, 수도원에 와서 또 금식 기도를 한다든가 아니면 여기 와서 헌금을 하러 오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접대용으로 만든 맥주가 있었습니다. 서양 기독교에서는 사실 그 술이 굉장히 큰 의미를 갖습니다. 천주교에서는 미사라는 제의를 진행하는데 가장 중요한 파트가 영성체라는 파트입니다. 내 안에 하느님을 받아들인다는 의미로 하는 굉장히 성스러운 예식인데, 포도주와 밀떡을 함께 먹고 마시죠. 천주교에서는 포도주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상징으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포도주로 상징되는 로마 카톨릭이 맥주와 어떤 대결 양상을 보이게 되는 국면에 들었습니다. 이제 그게 언제냐면 바로 마르틴 루터가 십육 세기에 일으킨 종교개혁이라는 사건입니다. 비텐베르크라는 곳에서 대학교의 벽에 구십오 개 조의 반박문을 붙입니다. 자기가 생각할 때 천주교에서 잘못하고 있는 점들을 모두 거기에 적은 겁니다. 로마 교황청의 권위에 도전한 것이죠. 그 배경은 아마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습니다. 뭐냐면 면죄부라는 걸 팔았죠. 면죄부를 사면 돈을 내죠. 그 돈이 동전이었을 경우에 바닥에 땡그랑 하고 소리가 나죠. 소리와 더불어서 내 영혼이 천국으로 용수철처럼 튀어오른다, 뭐 이런 얘기까지 한 천주교의 고위 성직자가 있었을 정도니 로마 카톨릭이 얼마나 비난을 받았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이런 반박문을 제기하고 로마 교황청과 대결 국면이 들었으니까 이제 결국은 파탄이 나죠. 루터는 위험에 봉착하게 되고 이거를 해결하러 주로 구원자가 나서게 되는데, 그건 바로 작센 지방을 다스리고 있던 선제후 프리드리히 삼 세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루터의 후견인을 자처하고 당시에 신성 로마 제국 황제에게 루터와 타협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줍니다. 루터는 이제 교황청의 부름을 받고 보름스로 가게 됩니다. 그때 프리드리히 삼 세 선제후가 교황청과 싸울 준비를 하는 루터의 심정을 이해하고 마음의 안식이 될 만한 무언가를 보내는데, 그게 바로 아인벡이라는 맥주입니다. 마틴 루터가 좋아했던 맥주였어요. 그래서 이제 제국 의회에서 루터를 불러다가 네가 이걸 좀 철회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식으로 이제 요청을 하게 되죠. 하지만 루터는 교황청의 이 해결안을 받아들이지 않죠. 그래서 결국은 교황청은 루터에게 추방령을 내리게 됩니다. 할 수 없이 루터는 프리드리히 삼 세 선제후의 이 협조를 받아서 어떤 도시에 들어가서 은신하면서 지내게 됩니다. 상당히 오랫동안 이 유럽은 종교개혁의 열풍에 휩싸이게 되고, 신성 로마 제국은 프로테스탄트와 로만 캐톨릭 이 두 개의 종교 집단으로 나뉘게 됩니다. 그런데 재밌게도 그 경계선을 딱 그어보면 대체로 포도주를 마시는 지역과 맥주를 마시는 지역으로 나뉘게 됩니다.
천주교에 귀의하고 서원을 하고 수도사로서 오랫동안 살아온 사람들 중에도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로마 카톨릭의 잘못된 부분에 염증을 느끼고 이 수도원과 수녀원을 나서게 됩니다. 근데 그 나서는 과정이 쉽지는 않았겠죠. 그런데 어느 수녀원에서 수녀님 아홉 분이 도망을 나오게 되죠. 그때 마틴 루터는 수녀 아홉 명의 구출 작전을 펼치게 됩니다. 자기가 알고 있는 생선 장수를 수녀원 안으로 들여보내서 그 비린내 나는 생선 상자 밑에 수녀님 아홉 분을 숨겨줍니다. 그런데 재밌게도 그 수녀원 탈출 사건이 벌어진 날은 부활절 밤이었습니다. 그래서 천오백이십삼 년 부활절 밤에 탈출한 수녀님들 모두 이 마틴 루터와 함께 비텐베르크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때 당시에 수녀 한 분이 계셨는데 카타리나 폰 보라라는 이름의 수녀였습니다. 아, 그때 이제 마틴 루터와 카타리나 폰 보라 수녀님과 사이에 사랑이 싹트게 됩니다. 이 년 후에 결혼식까지 올리게 되는데요. 이 맥주 역사에 재밌는 이벤트로 기록이 됩니다. 결혼식이 시민축제로 승화한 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마틴 루터가 비텐베르크에서 이 구십오 개 반박문을 그 게재했고, 비텐베르크 시민들은 마틴 루터를 지지했고 종교개혁에 앞장섰고, 그래서 결혼식까지 이른 거에 대해서 함께 기뻐하고 시민의 축제로 지낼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 기쁜 날 마틴 루터는 이 맥주잔을 들면서 같이 함께 환호합니다. 그런데 이 맥주는 누가 보냈느냐? 바로 작센의 선제후가 루터를 위해서 보내줬던 그 아인벡 맥주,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무려 사백사십 리터의 맥주를 공수해서 결혼식을 축하해줬던 것이죠. 아인벡 맥주가 어땠길래 마틴 루터가 그렇게 좋아했고 맥주 역사에 이렇게 오래도록 기억이 될까? 나름대로 이유가 있습니다. 주민은 이천 명밖에 되지 않는데 맥주 양조장이 백칠십이 개나 된 겁니다. 백칠십이 개를 이천 명이 만들었다는 얘기는 그만큼 아인벡 맥주에 대한 수요가 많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또 재미있는 거는 마틴 루터는 생전에 이 맥주 사랑을 여러 가지 말로 표현했습니다. 술집에 앉아서 교회를 생각하는 것이 교회에 앉아서 술집을 생각하는 것보다 낫지 않느냐. 뭐 이게 마틴 루터가 맥주를 마시면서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수도원 맥주의 이 역사를 저희 지금까지 살펴봤는데 이 수도원 맥주에는 정말로 최고봉이 따로 있습니다. 트라피스트 맥주라고 하는 것인데요. 정확하게는 열세 개 브랜드인데 수도원 맥주의 최고봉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트라피스트 맥주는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우선 트라피스트 수도회 안에서 양조가 되어야 합니다. 양조 과정에는 반드시 수도사의 손을 거쳐야 됩니다. 맥주를 만들고 나서 남는 양이 있어서 팔게 된다면 그 돈은 반드시 빈민구제라든가 수사양성이라든가 하는 이런 특정한 목적에만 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조건을 지키지 않으면 트라피스트 협회에서 제거당할 수 있다는 규정 속에서 생산되고 유통되고 있는 것입니다. 트라피스트 수도원 맥주 중에서도 우리에게 조금 귀에 익은 맥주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쉬메이라든가 베스트말레라든가 뭐 로슈포르, 그 다음에 아체, 그 다음에 오르발, 이런 것들은 우리나라에도 지금 수입이 돼서 맥주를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곳에서는 사서 먹고 맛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몇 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트라피스트 수도원 맥주 세 병을 이 자리에서 공개하고 여러분한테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거는 쉬메이 맥주의 블루 레이블입니다. 알코올이 약 구 도. 일단 쉬메이부터 한번 제가 따서 색깔 한번 보겠습니다. 맥주를 따를 때 잔에 맥주병을 거꾸로 그 넣어서 따르는데 이건 왜 그러냐면요, 맥주의 맛은 사실은 거품에 있습니다. 공기 중에 나와 있을 때 맥주의 맛을 정확하게 유지시켜 주는 걸 거품이 하고, 일정한 두께로 맥주를 누르고 있을 때 제대로 맥주 맛을 볼 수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얘기입니다. 제가 한번 맛을 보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알코올이 구 퍼센트라고 말씀드렸는데 알코올을 전혀 느낄 수 없습니다. 탄산수를 마시는 것 같은 아주 상쾌함이 예, 묻어나는 굉장히 훌륭한 맥주입니다. 두 번째 맥주는 로슈포르라는 맥주입니다. 이건 알코올 도수가 십일 점 삼 퍼센트입니다. 와인에 가까운 수준의 예, 알코올을 보이는데요. 지금 조금 전에 먹었던 쉬메이나 이거나 비슷한 톤의 담백하면서도 청량감이 느껴지는 아름다운 맛입니다. 자, 세 번째 맥주를 한번 따보겠습니다. 라트라페라는 트라피스트 맥주인데 이거는 두벨이라고 써 있는데요. 두벨은 더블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enkel이 가장 낮은 도수고 두 번째 그거보다 조금 높은 게 두벨입니다. 알코올 칠 퍼센트의 맥주입니다. 이 맥주는 특징이 캐러멜 맛이 아주 부드럽게 옵니다. 뒷맛에. 흑맥주의 텁텁함은 없지만 흑맥주가 가지고 있는 그 caramelize 되어 있는 그 맛은 굉장히 그 돋보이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맥주는 무조건 차갑게 해서 마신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차갑게 하면 향을 느낄 수가 없고요. 또 단맛 같은 걸 느낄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정된 온도에 맞춰서 브랜드의 글래스를 구하셔가지고 아까 제가 했던 방식대로 따라서 드신다 그러면 아마 트라피스트의 맛을 제대로 한번 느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수도원 맥주 컨텐츠 어떠셨나요? 컨텐츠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맵시 있는 로드마스터 조성하입니다. 어, 나 그새 취했어. <laughs> 혀가 안 돌아가잖아. <laughs>